2020년 3월 14일 토요일 스웨덴 일간지 외신부면을 장식한 중국, 스웨덴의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 취급에 대해 강하게 비판하다에 관한 내용을 오늘은 브리핑해 보겠습니다. 국유 중국 신문인 글로벌 타임즈에서 스웨덴 당국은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 취급에 대해 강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은 스웨덴 당국이 위험 그룹에 속한 사람들과 의료진만으로 한정하여 코로나 바이러스 검진을 하기로 한 결정을 비판합니다. 한마디로 중국은 스웨덴을 코로나 바이러스가 번성할 수 있는 블랙홀에 비유합니다. 스웨덴 사회민주당 출신의 안 린데 외무부 장관은 이와 같은 중국에 대한 비판에 대해 중국의 논쟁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따끔하게 일침을 가합니다. 안의 인터뷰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COVID-19에 대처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든 사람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현재 세계가 처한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국제협력이 필요하다. 오늘날의 어려운 상황에서 논쟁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 스웨덴 일간지는 또 외교정책연구소의 아시아 책임자인 비언 예르덴의 의견을 또 담고 있습니다. 중국 기사의 메시지가 매우 날카롭다고 보고 있는 비언은 중국은 스웨덴을 무책임하다고 지적하고 있으며 또 스웨덴의 이러한 대처 방법은 전 세계적으로 바이러스와의 싸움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다고 전합니다. 비언 예르덴의 분석에 의하면 중국은 일반적으로 국가가 통제하는 매체를 사용하여 스웨덴을 비판하지 않기 때문에 특별히 이 글로벌 타임즈에 나온 이 기사에서의 그 공격성이 더 두드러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기사는 중국인 내부 중국인 독자들을 상대로 하여 쓰여졌다. 외교정책연구소 아시아 책임자인 비언은 이 글로벌 타임즈는 공산당이 소유하고 있으며 또 대부분의 다른 국가 통제 중국 미디어보다 특별히 더 민족주의적이고 대중주의적인 성향이 강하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스웨덴 일간지에서는 중국의 이러한 스웨덴 비판을 이렇게 분석합니다. 스웨덴의 관점에서 볼 때 중국의 이러한 스웨덴 비판은 서리가 내린 중국과 스웨덴 간의 관계에 기인한다고 해석된다.
약간 서리가 내린 이유가 지금 현재 중국 출신의 스웨덴 저널리스트인 구이민하이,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기사를 접할 기회가 되셨는지, 중국 당국을 비판한 구이민하이라는 저널리스트가 현재 중국에 감금이 되어 있고 최근 재판 결과로 10년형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이 저널리스트가 2015년 태국 휴가 때 중국 경찰에 의해 체포를 당했고 죄명은 13살 된 어린 여자아이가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이제 사고로 치어서 이제 죽이게 했다 이런 것이고, 이제 이런 문제로 인해서 중국과 스웨덴 간에 좀 관계가 안 좋아졌다라는 게 이제 스웨덴 관점에서 볼 때 혹시 이 코로나 바이러스랑 연관이 되어서 이런 비판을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